안녕하세요, 숙박장인입니다. 오늘은 인테리어와 소품 전시회를 한다 해서 제가 구경하러 왔고요. 우리 숙박업에는 과연 어떤 인테리어와 어떤 소품을 써야지 괜찮을까, 그걸 한번 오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. 뭐 화이트, 블랙, 원목, 라탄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컨셉이 가장 에어비앤비에 잘 어울릴까, 숙박업에 가장 잘 어울릴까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. 가시죠. 와, 이거 뭐야? 오, 신기하다. 이거 한번 구경해보죠. 궁금하다. 와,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.
이게 이동식이에요?
네, 저희 조립식이에요. 그래서 공장에서 다 제작을 해서 현장 땅에 갖다가 조립해드리는 거예요.
좋다.
와. 여기 한번 구경해볼까요? 여기는 보니까 페인트인 것 같아요. 전부 다 페인트고, 그 우리가 어, 에어비앤비나 숙박업에 할 때 항상 우리가 페인트를 마감재로 많이 쓰는데, 이 마감재로 쓸 때 우리가 보통 우리가 석고보드를 투피를 대줘야 돼요. 왜냐하면 살짝만 움직여도 꿀렁거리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마감재고, 어, 제가 여러 개 해보니까 우리가 약간 좀, 어, 이런 거친 거, 거친 거는 좀 실내에 어울리지 않고요. 실외가 어울려요. 좀 약간 맨맨한 게 실내가 어울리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약간 표면이 좀 맨맨한 거 중에서 어떤 게 좀 예쁜지 한번 봐보시죠. 따따따따 따따. 베네시안 티알 이것도 제가 써봤고요. 베니스도 써봤고, 어, 이게 좀 괜찮아 보인다. 이게 색깔도 나쁘지 않으면서 면이 면면해서 우리가 어, 어디 묻었을 때 닦기도 쉬울 것 같고, 이게 좀 좋아 보이네. 아, 가보시죠. 우리가 제가 조경을 몇 번 해봤을 때 어, 우리가 코너지나 우리가 구석 같은 경우는 이런 높은 것도 나쁘진 않은데, 그래도 우리가 전체적으로 조금 낮은 게 저는 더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색깔을 이렇게 화려하게 쓰는 것보다 제 생각에는 그냥 어, 저는 여기서 만약에 저한테 적용을 해라 했으면 여기서 돌을 좀 더 추가를 했을 것 같아요. 화강암이나 이런 걸 좀 추가해서 깔끔하게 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낮게 하면서, 그리고 사실 요즘에 이런 이파리 있는 조경보다 약간 나뭇가지 있는 조경들을 많이 쓰거든요. 완전 가볍게 이파리가 없는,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우리 에어비앤비나 숙박업 할 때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게 나오고 사진도 훨씬 더 예쁘게 나올 겁니다. 와, 이거 처음 보는데?
예쁘다. 음, 예쁘다. 이런 스피커 넣으신 분들 되게 많은데, 예를 들어 독채나 우리가 그런 데 넣어도 될 것 같은데, 뭐 예를 들어 뭐 상가에서 해서 우리가 풀빌라처럼 광안리에서 많이 하잖아요. 반으로 나누거나 뭐 세 개로 나누거나 했을 때 이런 스피커를 넣으면 서로 좀 약간 소리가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는 지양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어, 이거 좀 재밌다. 좀 이따 물어보죠. 재밌네. 어떤 제품인가요, 이게?
어, 저희가 휘어지는 타일이고요. 실제 재료는 천연 돌가루로 만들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두께 자체가 돌보다는 얇아져요. 양중에도 용이하고요. 일정 알값만 허용되면 이런 곡면 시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필요에 의해서는 저희가 그 커터칼로도 재단이 가능하다 보니까요. 시공적으로 굉장히 간편하다는 게 장점입니다.
사실 우리가 ocean view나 뭐 어떤 좋은 view에서 우리가 장사하려면은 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 대부분 이제 주택에서 하게 되는데, 주택에서 했을 때 view가 없다는 것을 요걸로 이제 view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예쁩니다. 여기 보면은 되게 종류 여러 가지 있거든요. 약간 하강 같은 느낌이에요. 요런 느낌에다가 그냥 우리가 밑에서부터 나무를 심었을 때 생화를 심어서 여기를 우리가 자쿠지 앞으로 통창을 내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요런 것도 되게 이쁘고, 오, 되게 종류가 많네요, 진짜. 와, 실제로 만져보면 거의 돌 느낌이 나요, 진짜. 저는 근데 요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딱 이게 그냥 노멀하면서 그냥 우리가 되게 어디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우리 숙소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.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얻는 건데, 약간 우리 항상 벽이라 생각하면 일자라고 생각했잖아요. 약간 이렇게 또 곡선을 띄니까 되게 이쁘네요. 곡선을 이렇게 위로 띄면서 여기다가 우리가 나무를 올리고 하면은 되게 좀 하나의 또 view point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분들 제가 명함 받았거든요. 한번 다음에 꼭 시공해 보도록 할게요. 가시죠.
그 인테리어 코리아 빌드 보시고 나서 에어비앤비 인테리어에 대해서 꿀팁 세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제 생각에 꿀팁 세 가지. 첫 번째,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밝게 해라. 두 번째, 가구는 화이트 써라. 그리고 세 번째, 포인트를 주는 것보다 노멀하게 해라. 저는 이렇게 세 가지인 것 같고요. 이렇게 세 가지를 하냐.
결국에는 인테리어가 밝고 그리고 가구도 화이트고 그리고 우리가 포인트를 안 주고 그냥 노멀하게 하는 게 가장 사진이 깔끔하게 나옵니다. 사진이 깔끔하게 나온다는 거는 에어비앤비에 우리 노출된 사진이 예쁘다는 거고, 그 예쁘다는 건 결국에는 예약 역량에 되게 어, 예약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뽑고요.
대표님께서 화이트도 해보시고 블랙도 해보시고 뭐 원목도 해보시고 다 해보신 결과 화이트가 제일 낫다고 하셨는데 혹시 뭐 예약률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다던가 하는 부분들이 있었나요?
어, 예약률이 사실 화이트가 월등히 높고요. 그리고 블랙이 두 번째였는데 원목 라탄이 세 번째, 네 번째 사실 많이 밀려나요. 근데 요즘에는 오히려 저는 블랙이 일 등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번에 제가 블랙을 처음으로 정말 제대로 해봤는데요. 아, 블랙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화이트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처음에 했을 때는 블랙이 제가 볼 때 좀 어렵습니다. 뭐가 어렵냐면 어, 구성하는 가구도 어렵지만 사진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저는 화이트로 권하고 있습니다.
인테리어를 다 하고 나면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사진이라고 하셨는데 사진 잘 찍는 꿀팁 혹시 카메라로 찍으시나요? 핸드폰으로 찍으시나요?
제가 디에스엘알, 뭐 미러리스, 핸드폰 다 사용해봤는데요. 아이폰으로 찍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아이폰으로 찍고 나서 뭐 비싼 어플 받으실 필요 없어요. 아이폰에서 주는 기본 어플에서 우리 보정만 딱 세 가지만 하면 끝입니다. 아, 사실 이거 진짜 영업 비밀이거든요. 그리고 저도 사실 너무나 이 오랜 시간 하면서 이거를 답을 좀 안 거라서 저도 알려드리기 좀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한테는 제가 알려드릴게요. 딱 세 가지만 보정하세요. 아이폰에서 휘도를 플러스 백, 대비를 마이너스 삼십, 밝기를 오십에서 육십. 딱 요 세 가지만 손대면 포토샵 전혀 필요 없습니다. 최고의 에어비앤비 사진이 나올 거예요. 사진은 무조건 비스듬하게 찍거나 뭐 우리가 아웃 포커싱을 한다고 약간 확대 찍거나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무조건 초보자일수록 수평 딱 맞춰서 수직 맞추고 수평 맞춰서 깔끔하게 찍는 게 최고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사진 찍는 꿀팁을 두 가지를 정리하면, 첫 번째, 사진을 수평 수직에 딱 맞춰서 찍어라. 두 번째, 어, 아이폰으로 휘도 플러스 백, 어, 대비 마이너스 삼십, 밝기 플러스 오십에서 육십 정도로 꼭 해라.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